세부근교 자유여행지 카모테스 섬에는 현지인들이 더 좋아하는 아름다운 비치가 있습니다. 필리핀 세부에는 여기저기 아름다운 비치가 많이 있습니다. 세부 현지인들이 여름 휴가 시즌이 되면 꼭 한 번은 가보고 싶어하는 섬, 카모테스. 아름다운 카모테스 섬에 신이 천국의 한 조각을 떼어다 놓은 듯한 망고들롱 락 비치가 있습니다. 2017년 카모테스 섬에 한국인 최초로 고다이빙 샵이 문을 열었고 지금은 조금씩 한국 다이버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세부 현지인들이 카모테스 섬으로 휴가를 오면 절벽에서 바다로 뛰어내리며 아름다운 비치에서 바다 수영을 즐깁니다. 그러나 한국에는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아서 모르는 섬. 더 알려지기 전에 꼭 한 번은 가봐야 하는 섬. 카모테스 섬입니다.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한국에서 카모테스 섬으로 다이빙을 온 다이버들은 수면 휴식 시간에 망고들롱 비치로 와 이 아름다운 비치를 즐기며 맛있는 점심도 먹고 여유로운 휴식 시간을 가집니다.
왜 이래.
망고들롱 락 비치에 한바탕 소나기가 쏟아지면 뜨거운 열기를 잠시 식혀줍니다. 갑자기 내린 폭우가 아름다운 비치를 더 아름답게 물들이고 감성을 자극하는 분위기로 상쾌하게 청량감을 더 해줍니다.
모르겠소
쏟아지는 소나기가 더 강렬해지며 한바탕 폭풍 같은 바람을 몰고 오지만 그것도 잠시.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하늘은 활짝 개이고 햇살은 또다시 강렬하게 눈부시게 빛납니다. 아이들은 다시 바다로 뛰어들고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수영을 즐기고 망고들롱 비치 앞바다는 다시 북적이기 시작합니다.
꽃이 피었다.
비가 와도 햇살이 내리쬐도 언제나 아름다운 망고들롱 비치입니다. 필리핀 세부 카모테스 섬에는 아름다운 비치만큼 순수하고 착한 필리피노들이 살고 있습니다. 바다 수영을 즐기는 필리핀 아이들에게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발이 닿지 않는 바다에서는 수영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어른이 되어 고기 잡는 어부로 평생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바다가 무섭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이죠. 자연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필리피노 그들은 가진 것이 적기 때문에 지킬 것도 작아서 걱정이 적어 늘 행복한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 다이버들도 에메랄드빛 더 빛나는 아름다운 바다로 다시 다이빙을 갈 준비를 합니다. 여유로움과 휴식이 공존하는 아름다운 카모테스 섬, 망고들롱 비치에서 그렇게 천국 같은 카모테스의 하루가 또 지나갑니다. 필리핀 세부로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카모테스 섬으로 오셔서 편안히 쉬시며 쌓여있는 스트레스를 모두 날려버리고 힐링하십시오. 세부 자유여행은 딱 아는 만큼만 보입니다. 맛있는 점심 식사가 끝나고 수면 휴식을 마친 다이버들은 산호가 아름다운 카모테스 바다로 빠져들기 위해 망고들롱 비치를 떠나갑니다. 다이버들이 떠나고 세부에서 온 현지인들은 카약이나 패들보드를 타며 휴가를 만끽합니다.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면 카모테스 아름다운 바다로 들어가는 체험 다이빙도 해보세요. 카모테스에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다이빙 샵이 있습니다. 카모테스는 관광지가 아니라 조용히 휴식하며 쉬는 여행지입니다.
아이고, 이게 매운맛이가. 무바 무바 땡초 마요 찹스 알싸 땡초 풍미 땅 감칠마요 폭발 땅 미친 바삭 보소 땅땅 마 땡초 마요 찹스로 위풍 땅땅 땅땅 치킨.